뚱띠 게살 또띠아 샌드위치.
와, 내 팔등만 해. 와, 크림이 엄청 많이 들어갔어. 와,
크래미를 잘게 찢어주세요. 양배추, 양파, 파프리카 모두 얇게 채쳐주세요. 또띠아는 팬에 살짝 쿵 구워주시면 됩니다. 또띠아 위에 허니머스타드를 발라주세요. 준비해둔 야채 믹스를 올리고 크래미 치즈를 올려주세요. 랩을 밑으로 놓고 랩 위에 준비된 또띠아를 올려주고 말아주세요. 아래 부분이 빠지지 않도록 밀봉해주세요.
써. 내 특제 소스. 이거 내가 만든 거야. 적당히.
마요네즈 사, 스위트 칠리 이, 스리라차 소스 일 비율입니다.
소스 끝.
토스트 만들어 볼게요. 계란 두 개 소금 간 후 잘 섞어주세요. 계란물에 야채를 넣고 섞어주세요. 팬에 버터를 두르고 녹으면 식빵을 노릇노릇 구워주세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계란물을 넣고 익혀주세요. 남는 곳에 소시지같이 익혀주시면 됩니다. 먼저 익은 소시지부터 빼주세요. 지단도 마주 익혀주시고 식빵 위에 허니머스타드 발라주고 치즈 지단 소시지 케찹 식빵 순서로 올려주면 됩니다. 먹기 좋게 잘라주면 끝!
뚱띠 게살 또띠아 샌드위치.
와, 내 팔등만 해. 와, 요거 아까 말씀드린 마요네즈, 그리고 sweet chili, 스리라차. 마요네즈가 사, 그리고 sweet가 이, 스리라차가 일. 한번 맛이 어떤지. 어? 어? 음. <laughs> 어? 음. 네. 크림이 엄청 많이 들어갔어. 와. 음.
어때?
역시 주말 아침에 이런 거 간단하게 만들어서 먹으면 좋겠네요, 진짜. 음. 딱인 것 같아. 음.
그거를 보통 두 번에 나눠 먹는데.
음. 너무 맛있어. 한 번에 먹을래. 이것도 맛볼게요. 오, 치즈 봐, 치즈. 음. 음. 맛있네, 이것도.
뭐가 더 맛있어?
이거는 먹으면 먹을수록 건강해지는 느낌.
응, 응.
음. 얘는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둘 다 맛있어?
음. 근데 아침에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또띠아가. 음, 음.
음, 그래.
음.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좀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